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들을 현실로 담아내는 송산의 대표 부동산, 신뢰의 부동산그룹 토랜드입니다. 오늘의 물건지를 소개합니다. 화성시 송산면 용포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인 대지 552제곱미터 167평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토지는 여러가지 특출난 특장점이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봅니다. 첫 번째는 송산그린시티 남측 자동차 테마파크와 도보로 불과 5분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남측 지구의 진입이 용이하고 인접해 있기에 자동차 테마파크가 완공된다면 가장 빠른 시세 상승이 이루어질 곳이 바로 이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자연취락지구라는 조건입니다. 보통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40%입니다. 허나 자연취락지구 안쪽에 편입된 이 토지는 60%로 다른 계획관리지역보다 20% 더 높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남측지구에 바로 진입 가능한 도로에 인접하기에 차후 주변 인구 인프라의 이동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토지 상승의 주 요인인 용도, 위치, 그리고 이동 경로, 이 세 가지를 골고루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송산 그린시티는 다양한 테마시설이 모인 커다란 체험도시이자 테마파크입니다. 자동차 테마파크뿐만 아니라 화성 국제테마파크, 마리나 리조트, 세계 정원가든, 대관람차, 수변도시 같은 다양한 체험관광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그 자체가 하나의 테마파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700만 평의 송산 그린시티의 개발 호재로 공사들이 쉼없이 이루어지고 급변하고 있는 이곳 물건지 주변들입니다. 현재 지목은 계획관리의 대지이나 건축물은 철거되고 나대지로 되어 있는 상태인 화성시 송산면 용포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대지 552제곱미터 167평 1억 6,700만 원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믿기 때문에 보이고 일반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을 믿고 실패하는 사람들은 보고도 믿지 않는다. 알리바바 회장 마윤의 명언입니다. 여기는 여러분의 생각의 가치를 현실로 풀어내는 송산의 대표 부동산 신뢰의 부동산그룹 토랜드입니다.